아늑한 침대에서 seaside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객실과 사계절 따뜻한 온수풀이 있는 호캉스 인기 호텔. 다들 휴가 내고 동쪽으로 떠날 때 서쪽으로 한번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인천 영종도에 있는 네스트 호텔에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두 번째 방문인데 이 년 전엔 코로나가 한창일 때라 제대로 못 즐겨 아쉬운 마음에 다시 오게 됐습니다. 여기가 지하 주차장이 없기 때문에 성수기엔 이렇게 호텔 앞 길가까지 주차된 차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일단 호텔 외관은 콘크리트를 그대로 노출한 모던한 디자인인데요. 이게 약간 교도소 같기도 한데 세계에서 독창적인 디자인 호텔을 선정하는 디자인 호텔스의 국내 최초 멤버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름 오 성급 호텔입니다. 체크인은 세 시부터인데 로비는 기다리는 사람들이 아직 많았고요. 패드를 통해 웨이팅을 등록하고 순차적으로 체크인이 진행됩니다. 사람 없을 때 다시 가봤는데 로비가 미니멀하고 화려함이 전혀 없는 게 특징입니다. 건물에는 삼백칠십 개의 객실이 있고요. 저희는 팔 층 팔백십삼 호로 배정을 받았습니다. 룸 타입은 deluxe twin room seaside view 객실입니다. 전반적으로 세로로 길게 뻗은 구조로 소파가 있는 공간은 거실과 같은 느낌을 주었고요. 침대가 창가를 향하고 있어서 바다 전망을 그대로 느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트윈 룸이라고 해서 싱글 베드 두 개인 게 아니라 더블 베드 하나에 이렇게 한쪽에 벙커처럼 싱글 베드가 하나 더 있다는 게 이색적입니다. 친구끼리나 가족 삼 인 이상일 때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발코니로 문 열고 나갈 수가 있어서 탁 트인 전망이 꽤 괜찮습니다. 욕실은 넓진 않은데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수건도 넉넉하게 구비되어 있었고요. 세면대랑 각종 어메니티가 있는데 요즘 친환경이다 뭐다 해서 점점 없어지는 추세에 구성이 참 알찹니다. 바느질 키트랑 밴드도 있습니다. 샤워실에는 샤워부스와 욕조가 있고요. 욕조에는 bath salt도 제공되고 있고 작은 창이 있어서 view도 함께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비데가 설치된 변기가 자리하고 있네요. 다시 나가서 입구 쪽에는 옷장이랑 실내화가 있고요. 그 앞으로 식기류, 스낵, 차 티백, 물, 그리고 커피포트 등이 있습니다. 냉장고엔 맥주랑 탄산음료 있습니다. 아까 그 소파 맞은편에 티비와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는데요. 넷플릭스 연결도 돼서 개인 아이디로 로그인한 뒤 시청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객실 내에서 룸서비스를 시킬 수 있는데요. 저도 저녁에 치킨 시켜 먹었는데 짬뽕도 괜찮다고 하니 고려해 보세요.
자, 객실 구경했으니 이번엔 수영장으로 가볼게요. 입구에서 별도로 금액 지불을 하고 입장해야 하는데 홈페이지 가입을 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 꼭 챙겨가세요. 네스트 호텔의 수영장 스트란드는 독일어로 해변을 뜻한다고 하고요. 삼백육십오 일 내내 온수풀입니다. 인피니티 풀은 길이 이십오 미터이고 삼십육 도 이상 유지된다고 합니다. 저녁 여섯 시부터 나이트 타임인데 제가 가보니까 딱 여섯 시 이전엔 가족 단위, 여섯 시 이후엔 커플들 위주로 이용을 하더라고요. 끝에는 스파풀이 있는데 사십이 도 이상이라 엄청 따뜻해서 나오기가 싫더라고요. 놀다 보니 직원분들이 뭘 준비하고 계셨는데 버블이었습니다. 살면서 버블 파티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거품이 시각적으로도 재밌었고 즐거운 이벤트였습니다. 한쪽에는 핀란드식 사우나도 있고 간식을 먹을 수 있는 poolside 바도 있습니다. 재밌게 놀고 나서 젖은 수영복은 객실 층마다 탈수기를 이용해 물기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스트 호텔의 다이닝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독일어로 넓은 광장이란 뜻의 플라츠는 조식으로 이용해 봤는데요. 사전 예약 시 삼만 칠천 원, 예약 없이 아침 여덟 시까지 가면 사만 이천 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다만 계단식 구조라 높은 위치에 자리를 잡으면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하실 수는 있습니다. 제일 먼저 오믈렛 먹고 싶어서 줄 섰는데요. 한 사람이 두 개, 세 개씩 가져가는데 혼자 다 만드시느라 좀 힘들어 보이셨습니다. 음식들은 전반적으로 다 맛있었습니다. 한식도 있고 달걀 요리, 베이컨, 샐러드 종류, 그리고 빵이랑 과일 등 구성이 알찼습니다. 근데 정말 많이 먹을 거 아니면 차라리 이 인 칠만 오천 원인 조식 룸서비스가 더 가성비가 좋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는 이날 많이 못 먹겠어서 인당 사만 이천 원어치는 다 먹지 못한 것 같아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네스트호텔 조식은 꼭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호텔 정문에는 베이커리인 네스트델리가 있는데요. 빵 종류가 그다지 많지는 않았는데요. 객실 내에서 기념일 파티할 계획이라면 케이크 정도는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 바로 앞에 있는 쿤스트 라운지입니다. 쿤스트라는 말도 독일어인데 예술작품이란 뜻이라네요. 여기도 브런치라든가 식사 메뉴도 많이 있기는 한데 음료랑 커피, 술 종류가 다양해서 제 생각엔 바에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저희는 마르게리타 피자를 먹어봤고요. 플라츠랑 같은 주방에서 조리해서 나오는 듯 했습니다. 또 호텔 내에 편의점이 없다 보니 일 층에 이렇게 자판기가 있는데요. 종류가 많진 않으니까 간식거리는 밖에서 미리 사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네스트호텔 편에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산책로입니다. 이 호텔을 짓기 전부터 여기에 갈대가 많았다고 합니다. 걷기에도 참 좋고 호텔을 바깥에서 구경하거나 아니면 하늘에 비행기가 다니는 것을 보는 것도 좋습니다. 주변이 도심지나 관광지가 아니다 보니 정말 한적하고 조용한 분위기에서 산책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스트호텔 리뷰해봤고요. 수도권이랑 가깝기도 하고 호캉스 하기에 괜찮은 숙소였습니다. 다만 식당이나 부대 시설이 좀 다양하지 않다는 느낌이 있어서 이 박 이상 있을 만한 곳은 아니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짧은 일정으로 호캉스를 즐기거나 공항 가기 하루 전 쉬어가는 숙소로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